사진들도 좀 돌았어요. 저분이 다른 여러 가지 활동하는 거 그렇게 하고 있는 시점에 그 저기 이종명 씨라고 그 정형외과 전문의입니다.
네. 예. 네.
정형외과 전문의 한 분이 본인 실명으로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어요.
네.
제목이 이재명 지사는 진짜 장애인인가 이런 내용의 글인데, 예.
어. 되게 도발적이다. 예.
근데 이분이 이제 본인의 이름도 밝히고 하면서 현직 정형외과 의사이고 그리고 평균 하루에 한두 명 정도를 장애나 그다음에 후유장애를 판정을 해준답니다.
예. 예. 음. 아, 판정을 하는 사람이다.
이거는 장애, 예, 장애다, 장애가 아니다.
예.
그런데 자기가 봤을 때 이재명 지사는 저 사진을 봤을 때 변형은 있다.
예. 예.
변형은 있는데 저 변형을 가지고서 이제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눈에 보이니까 일반 사람들은 믿는다.
예. 예.
근데 사실 장애를 판정을 내릴 때는 이 외형적인 변형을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래요.
네. 어.
뼈는 그 정상 관절에 비해서 75% 이상 그 기능이 떨어져야지.
음.
기능을 제대로 못 해야지만
아. 아, 팔이 굽어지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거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를 들자면 정상 팔꿈치 각도는 뭐 내회전 80도, 외회전 80도 이렇게 310도가 돌아간답니다.
응, 응, 응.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아, 아, 아.
이제 과거 TV에서 이재명 지사 나와서 이제 뭐 활동하시는 걸 봤대요.
예, 예, 예.
그랬더니 자기가 봤을 때는 팔꿈치 회전 각도가 100도 이상인 것 같다.
예. 아,
그러니까 70도 이내여야지 장애 판정을 받는데 100도 이상은 된다는 것을 내가 보인다.
예. 어. 음.
장애가 아닌 것 같다.
아.
이 이재명 지사가 팔을 쓰는 것들, 움직임 이런 것들 보면 그게 이제 저렇게 해서
아, 저게 오함마마 그 얘기구나. 스노보드도 타네.
타고 그다음에 야구 글러브도 끼고서 이제 저런 활동도 할 수 있으니까.
오, 떡매치기. 예. 예. 아, 낚시.
예. 그러니까 전문의가 직접 자기 실명 걸고 제가 아침에 통화도 했습니다. 아, 통화가 아니라 메신저도 주고 받았어요.
예, 예, 예. 예.
자기는 이제 자기가 알 수 있는 팩트 한도에서 쓴 거니까 인용해도 괜찮다라고.
네. 오.
예.